꼬미야. 우구구, 우구 이뻐, 우구 이뻐. 어이구 이뻐, 어이구 이뻐. 이거 뭐가. 아구 이뻐, 아구 이뻐. 이거, 이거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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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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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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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꼬미야, 그러지 마. 잡으라고, 잡으라고.
잡아? <laughs> 알았어, 줄게, 줄게. 엄마한테 가볼까? 엄마한테 가볼까? 엄마한테 간다고, 간다고, 간다고. 아, 아야, 아야, 아야.
힘들어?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
알들이 살들이 살펴. 꼬미야, 춥다 가자. 밑에 내려가자. 저 햇빛 있는 데로 가보자. 아우, 추워. 손 시려. 장갑 가져올 걸. 꼬미 가자. 가자, 가자. 가보자. 꼬미야, 가보자. 얼른 가보자.
어, 꼬미야, 저거 뭐지? 어, 김꼬미. 저거 봐봐, 저거 봐봐. 꼬미야, 저거 봐봐.
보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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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나.
저기 봐봐, 저기 봐봐.
친구 오네, 친구. 친구, 친구. 친구, 친구. 왜 또 왜, 왜? 이리 와, 일로 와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유, 또 인사 잘 하는 것처럼 그러더니 왜 또 그래? 표시하려고? 아이, 참나, 똥 싸겠네, 거기다. <laughs> 강력한 냄새로 거기다 표시를 해주겠다, 이거야? 어우, 차가워, 어우, 차가워. 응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이리 와. 응, 똥쟁이야.
아이고, 여기 나오네. 그만해, 그만. 뭘 그리 궁금한 게 많노?
<laughs> 왜? 왜?
하지 말라 그러는 것 같은데.
왜? 꼬미야. 간식 줘요. 줄게, 줄게. 울지 마. 손. 이쪽, 이쪽. 터치. 코. 응. 아구, 잘하네. 다 먹었네. 이제 없네. <laughs> 응, 손 빼. 옳지.
꼬미야, 엄마 어딨어?
누나 준다? 누나 줘도 돼? 꼬미 먹어.
안 먹는데.
누나 맛있어. 진짜 시원해. 너무 편하게 했다. 너 누구 소리 난다고?
형인 거 보고 <laughs>
올라가. 꼬미 올라가. 왜 엄마한테 오는겨? 야, 떨어져. 떨어진다고. 꼬미야, 떨어진다고. 간식 뭘, 뭘 했다고 간식을 줘.
꿀꺽? 간식 좀 줄까? 귀여우니까.
뭘 귀여우니까, 야. 니 뭐 했다고 간식 주냐.
세뱃돈 대신 김꼬미는 간식으로.
손, 그럼 해야지. 손, 손.
Nope.
안 해? 이와. 꼬미 간식 안 먹을 거야? 앉아. 앉아야지. 옳지. 손. 박수. 고마워. 이쪽. 고마워. 하이파이브. 아구 잘하네. 뭐? 부르지도 않았는데 대답을 왜 해? 김꼬미라고 얘기했어? 엄마가 김꼬미라고 얘기했냐고. 김꼬미. 김꼬미. 아웅 아웅이야? 대답 똑바로 안 해? 김꼬미.
김꼬미 대답한 거야? 그랬다고? 엄마 뽀뽀도 해줘야지. 뽀뽀. 오고 이쪽. 이쪽. 뽀뽀 이쪽. 옳지. 아구 고마워라. 엄마 사랑해요. 아구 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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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 잘했네. 간식 주세요. 김꼬미 앉아봐. 앉아야지. 음, 주세요. 주세요. 김꼬미 빵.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일어나. 옳지. 저요? 어, 다 했어? 개인기, 개인기 그거밖에 없어? 너 그거 또 할 거야? 빵 한 거?
이번엔 반대로 해.
어, 알았어, 알았어. 발라당했어? 주세요. 김꼬미 일어나. 일어나. 어. 빨리 주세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꼬미야, 꼬미야, 뭘로 줄까? 꼬미 뭐 줄까? 얘기해봐.
치즈 줄까? 치즈? 치즈 줄까? 치즈 달라고?
응, 천천히 먹어. 이제 없다. 없어. 꼬미야, 받아. 간다. 일어나. 오이구, 잘 먹네.
기다려야지. 앉아. 어휴.
못 기다려.
못 기다려, 못 기다려.
고기라서.
기다리는 연습을 했는데도 저래, 저는.
고기는 못 기다려.
여기다 놔까? 나 먹어라.